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오늘 디렉터의 20주년 관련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일부터 특별 아라드 패스가 적용됩니다. 가격이 대폭 할인된 기준으로 적용되며 로얄 패스는 29,800세라에서 9,800세라, 로얄 패스 캐릭터 추가 지정권은 9,800세라에서 200골드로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20주년 선물입니다. 핵심 콘텐츠로 우선순위 집중을 위해 이벤트의 구조는 간소화하지만 보상은 열심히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마인의 황혼전과 디레지의 레이드를 빠르게 출시하기 위해 파업에 동참하지 않는 개발자분들이 불철주야 열심히 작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20주년 이벤트의 대표적인 보상은 직변권과 원샷 10증폭권이 있으며 공모전 아바타 칭호 크리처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아온 아바타가 재판될 예정이며 기존에 없던 전직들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없는 직업은 해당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벤트로 추가 구매 가능한 보이드 소울이 상시 구매 가능으로 변경됩니다. 게다가 이후 콘텐츠를 통한 추가 수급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한정 탭에 있는 보이드 소울 구매는 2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업데이트 전까지 8월 갱신 수량을 모두 구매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은하는 내일 패치로 한정 수량이 100개에서 120개로 변경되기 때문에 업데이트 이후 20개를 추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디렉터님이 올리신 20주년 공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20주년이라는 특별한 주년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났지만 꼭 이겨내고 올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